안녕하세요. 시니어 정보 라디오 채널입니다. 요즘 길거리에서도 병원에서도 심지어 마트 계산대에서도 이런 장면 자주 보이죠. 이거 어떻게 눌러요? QR코드가 뭐예요? 젊은 사람 좀 불러주세요. 이제는 스마트폰이 없으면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세상이 되었지만 어르신들에게는 여전히 낯설고 어려운 게 현실입니다. 정부 조사에 따르면 60세 이상 어르신 중 절반 이상이 스마트폰 사용을 어렵다고 느끼고 계십니다. 디지털 격차, 단순히 기술 문제가 아니라 생활의 문제죠. 은행 업무도 병원 예약도 심지어 기차표 예매까지 모두 앱으로 해야 하는 시대입니다. 오늘은 그런 분들을 위해 마련된 2025년 노인 스마트폰 교육 강좌에 대해 처음부터 끝까지 정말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영상 마지막에는 신청 방법과 바로가기 안내도 있으니까 놓치지 말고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앞으로 이런 유용한 정책과 복지 소식을 누구보다 빨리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먼저 이 강좌가 왜 필요한지부터 이야기해볼까요? 대구에 사는 73세 김영자 어르신은 이런 경험을 하셨다고 해요. 병원에 진료 예약을 하러 갔는데 이제는 키오스크로 접수해야 한다는 말에 앞이 깜깜하셨답니다. 버튼을 눌러보려 했지만 어디를 눌러야 할지 순서가 어떻게 되는지 도무지 알 수가 없었대요. 결국 옆에 있던 젊은 분이 도와줬지만 그날 집에 돌아와 이제 세상이 나를 밀어내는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다고 하시더군요. 혼자서는 아무것도 못하는 자신이 한없이 작아 보였다고 합니다. 여러분도 이런 경험 있으셨나요? 이 이야기가 결코 남의 일은 아닙니다. 요즘 카페, 식당, 병원, 은행까지 거의 모든 곳이 무인 시스템으로 바뀌었죠. 편의점에서 담배 하나 사려 해도 기계를 써야 하고 지하철 교통카드 충전도 기계로 해야 합니다. 그런데 이 변화는 어르신들에게 벽처럼 느껴집니다. 바로 이런 이유로 정부와 지자체, 통신사, 복지관이 함께 만들어낸 게 노인 스마트폰 교육 강좌입니다. 이 프로그램은 만 60세 이상 어르신이라면 누구나 신청할 수 있고 일부 지역은 55세부터도 가능합니다. 교육비는 대부분 무료이며 교재비만 1만에서 2만 원 정도예요. 특히 기초연금 수급자, 독거노인, 장애인, 다문화 어르신은 우선 선발됩니다. 정말 필요한 분들이 먼저 배울 수 있도록 배려한 거죠. 교육 장소는 주민센터, 복지관, 시청, 도서관 등 어르신들이 자주 찾는 곳 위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멀리 나가실 필요가 없어요. 걸어서 10분 거리에 있는 복지관이나 주민센터에서 수업이 열립니다. 심지어 이동형 버스 강의도 운영돼서 거동이 불편하신 분들도 참여할 수 있도록 배려하고 있어요. 산간 지역이나 섬 지역까지 찾아가는 프로그램도 있답니다. 서울 은평구의 한 복지관에서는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처음엔 스마트폰을 만지는 것도 무서워하던 68세 박순자 어르신이 2달 동안 수업을 듣고 나서 이렇게 말씀하셨죠. 이제는 QR코드로 병원 예약도 혼자 하고 손주 사진도 직접 보낼 수 있어요. 카카오톡으로 손주랑 영상통화도 해요. 손주 얼굴 보면서 이야기하니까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그 말에 함께 배우던 분들이 모두 박수를 쳤답니다.
그동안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다는 말이 이렇게 실감난 적이 없었다고 하시더군요. 부산 동구에 사는 70세 최만수 어르신의 이야기도 들어보실까요? 이분은 평생 목공 일을 하셨는데 스마트폰은 정말 어려우셨대요. 전화 받는 것도 버벅거리고 문자는 아예 못 보내셨답니다. 그런데 복지관에서 3개월 과정을 수강하신 후 달라지셨어요. 처음에는 이게 뭐 하는 건지도 몰랐는데 선생님이 한 번, 두 번, 세 번, 10번도 더 알려주시더라고요. 그러다 보니 어느새 제 손이 기억하게 됐어요. 이제는 날씨도 보고 뉴스도 보고 은행 업무도 혼자 합니다. 이분은 지금 같은 반 어르신들께 먼저 배운 걸 알려주는 작은 선생님이 되셨다고 해요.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어떤 걸 배우는 걸까요? 커리큘럼은 매우 체계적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스마트폰 기본 조작법입니다. 전화 걸고 받는 법, 문자 보내기, 앱 설치와 삭제, 화면 밝기나 볼륨 조절 등 가장 기초적인 조작부터 배웁니다. 전원 켜고 끄는 것부터 시작해요. 손가락으로 화면을 어떻게 터치하는지, 길게 누르는 건 뭐가 다른 건지 이런 것들부터 천천히 알려줍니다. 두 번째, 카카오톡과 사진, 영상 활용법이죠. 사진을 찍고 손주에게 전송하는 방법, 영상통화로 가족 얼굴 보는 법을 배웁니다. 단체 채팅방 만드는 법, 사진 저장하는 법, 이모티콘 보내는 법까지 배워요. 이 부분이 어르신들께 가장 인기 있는 수업이에요. 실제로 수업 중에 자녀분들이나 손주들과 영상통화를 해보는 시간도 있답니다. 세 번째, 공공서비스 앱 사용법입니다. 정부24, 국민비서, 지자체 복지포털 등 정부 서비스도 이제는 모바일로 신청해야 하는 시대입니다. 주민등록등본, 건강보험 납부확인서, 국민연금 조회 등 각종 민원 서류를 집에서 바로 발급받을 수 있어요. 이 과정을 통해 각종 민원이나 증명서 발급도 혼자 하실 수 있게 됩니다. 동사무소에 직접 안 가도 되니까 시간도 절약되고 편하죠. 네 번째, 키오스크 결제와 모바일 보안 교육이에요. 카페 주문기, 병원 무인 접수기, 지하철 교통카드, 충전기 등 생활 속 키오스크 실습을 통해 직접 주문과 결제를 연습합니다. 실제 기계를 복지관에 설치해서 여러 번 반복해서 연습할 수 있어요. 또한 보이스피싱, 스미싱 등 범죄 예방 교육도 함께 진행됩니다. 요즘 어르신들을 노린 사기가 정말 많거든요. 이런 것들을 어떻게 구별하고 대처해야 하는지 배웁니다. 인천 계양구에 사는 65세 정미숙 어르신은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교육받기 전에는 모르는 번호에서 전화 오면 무조건 받았어요. 그런데 수업 듣고 나서 보이스피싱이 뭔지 알게 됐죠. 지난주에 실제로 경찰청 사칭하는 전화가 왔는데 바로 알아채고 끊었어요. 교육 안 받았으면 큰일 날 뻔했어요. 이쯤에서 또 한 분의 이야기를 들어볼까요? 전북 정읍에 사는 76세 이재호 어르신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처음에는 내가 할 수 있을까 했는데 선생님이 천천히 알려주셔서 이제 뉴스도 보고 유튜브도 볼 줄 알아요. 세상이 달라졌어요. 아침마다 건강 체조 영상 보면서 따라하고 날씨도 확인하고 손주가 보낸 사진도 바로바로 봅니다.
친구들한테 자랑도 하고요. 이분은 교육 이후 매일 아침 유튜브로 건강 스트레칭을 따라 하신대요. 단순한 교육이 아니라 삶의 변화죠. 그럼 신청은 어떻게 할까요? 크게 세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첫 번째, 온라인 신청입니다. 디지털배움터.kr 사이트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회원가입 후 본인이 사는 지역을 선택하면 가까운 수강 장소와 시간표를 바로 볼 수 있습니다. 원하시는 강좌를 클릭하고 예약만 하면 끝이에요. 하지만 인터넷 신청이 어려우신 분들 많으시죠? 두 번째, 오프라인 방문 신청입니다. 인터넷이 익숙하지 않으신 분들은 가까운 주민센터, 복지관, 시청 민원실을 방문하시면 됩니다. 직원분이 친절히 안내해 주시고 신청서 작성도 도와드립니다. 신분증만 챙겨가시면 돼요. 직접 가셔서 스마트폰 교육 신청하러 왔어요 라고 말씀하시면 바로 안내해 줍니다. 세 번째, 전화 신청입니다. 전화 1800-96번으로 문의하시면 교육 일정과 신청 방법을 안내받을 수 있습니다. 상담원이 친절하게 설명해 주시고 가까운 교육 장소도 알려주십니다. 전화로 바로 예약까지 가능하니까 편하신 방법으로 신청하세요. 한편 통신사에서도 시니어 맞춤형 교육이 운영 중이에요. SK텔레콤의 시니어 클래스, KT의 디지털 배움학교, LG유플러스의 시니어 디지털 스쿨이 대표적입니다. 이들은 매장이나 복지관에서 무료로 수업을 진행하고 요금제 관리, 데이터 절약, IPTV 활용, 스마트홈 기기 사용법까지 알려줍니다. 통신사 매장에 가시면 언제 교육이 있는지 물어보실 수 있어요. 실제로 KT 프로그램을 수강한 67세 윤정의 어르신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처음엔 휴대폰이 나보다 똑똑해서 겁났는데 이제는 내가 주인공이에요. 손주가 할머니 멋있다고 해요. 요금제도 제가 직접 바꿨어요. 전에는 쓸데없이 비싼 요금 내고 있었더라고요. 이제는 제가 필요한 것만 골라서 쓰니까 한 달에 2만 원도 아낍니다. 그 말 한마디에 강사님이 웃으셨다고 합니다. 강원도 원주에 사는 72세 김철수 어르신도 비슷한 경험을 하셨어요. 농사 짓느라 바빠서 이런 거 배울 시간이 없다고 생각했는데 복지관에서 저녁반도 운영한다고 해서 신청했어요. 일주일에 두 번 1시간씩 배우는데 전혀 부담 안 되더라고요. 이제는 농산물 가격도 직접 검색해보고 날씨도 미리 확인하고 농사 정보도 유튜브로 봅니다. 정말 편해졌어요. 중요한 점은 대부분의 지역에서 선착순 접수이기 때문에 공지 뜨는 즉시 신청하시는 게 좋습니다. 인기가 많아서 금방 마감되거든요. 보통 수업은 1회 특강부터 6주 과정까지 다양합니다. 무료거나 일부 교재비만 부담하면 됩니다. 또한 1대1 질의응답 시간도 있어서 자신이 막히는 부분을 그 자리에서 바로 해결할 수 있습니다. 수업 시간도 선택할 수 있어요. 오전반, 오후반, 저녁반이 있고 주 1회부터 주 3회까지 다양합니다. 본인 일정에 맞춰서 선택하시면 됩니다. 한 반은 보통 10명에서 15명 정도로 소규모로 운영돼요. 그래야 선생님이 한 분 한 분 신경 쓸 수 있거든요. 그리고 준비물도 간단합니다. 본인 스마트폰만 가져오시면 돼요.
충전기도 가져오시는 게 좋습니다. 수업 중에 배터리가 떨어질 수 있거든요. 필기하실 분은 노트와 펜도 준비하시면 좋고요. 지금 이 순간에도 전국의 수백 개 복지관에서 어르신들이 이제는 나도 할 수 있다는 자신감을 되찾고 계십니다. 스마트폰 교육은 단순히 기술을 배우는 게 아니라 세상과 다시 연결되는 문을 여는 과정입니다. 혼자가 아니라는 걸 느끼는 시간이죠. 이제 여러분 차례예요. 나는 나이가 많아서 늦었어라고 생각하셨다면 오늘이 바로 그 첫걸음이 될 수 있습니다. 배움에는 나이가 없습니다. 70대에 시작하신 분도 계시고 80대에 시작하신 분도 계세요. 중요한 건 시작하는 용기입니다. 온라인 신청은 디지털배움터.kr, 오프라인은 주민센터나 복지관 방문, 전화 문의는 1800-96입니다. 이 세 가지 중 가장 편한 방법으로 지금 바로 신청하세요. 망설이지 마세요. 내일이 아니라 오늘 신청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추가로 알려드릴 팁이 있어요. 친구분이나 이웃 어르신과 함께 신청하시면 더 좋습니다. 같이 배우면 더 재미있거든요. 수업 끝나고 복습도 함께 할 수 있고 모르는 거 서로 물어볼 수도 있고요. 실제로 많은 분들이 친구분과 함께 오세요. 마무리하기 전에 한 번 더 말씀드립니다. 이 교육은 정부와 지역사회가 함께하는 평생학습 사업입니다. 우리 세금으로 만들어진 좋은 프로그램이니까 적극적으로 활용하세요. 배우고 익히는데 나이는 상관없습니다. 배움의 순간은 언제나 지금부터니까요. 혹시 주변의 스마트폰 때문에 어려움 겪으시는 부모님, 친척 어르신, 이웃 어르신 계시다면 이 영상 꼭 공유해주세요. 한 분이라도 더 세상과 연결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작은 클릭 하나가 앞으로 더 많은 어르신에게 필요한 정보를 전달하는 큰 힘이 됩니다. 댓글로 궁금한 점이나 수강 후기도 남겨주시면 다른 분들께 큰 도움이 됩니다. 시니어 정보 라디오 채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